월악산 보덕암 코스를 선택했을 때 가장 걱정스러웠던 것은 제천시 덕산면 수산 1, 2마을에서 보덕암까지 가는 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진입로 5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덕암에서 산행을 시작하려면 자차나 택시를 이용해야 하죠. 버스가 진입할 수 없기 때문에 단체 산행객들도 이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이 코스를 즐겨 찾는 이유는 월악산 산행 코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경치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보덕암까지 가는 길은 좁은 1차로라서 마주오는 차와 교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려올 때 느긋하게 살펴보니 마을에서 보덕암 주차장까지 2km 구간에 자동차가 교행할 수 있는 곳이 10군데 이상 있었습니다. 운 좋게도 교행이 가능한 지점에서 택시 한 대를 만났죠. 택시기사분과 잠시 얘기를 나누었는데 명함 한 장을 건네주며 영봉에서 힘이 들면 덕주사로 하산하여 택시를 불러달라고 요청했죠. 보덕암 원점 회귀 코스는 왕복 8km가 조금 넘지만 넉넉하게 6시간을 잡아야 할 만큼 힘이 드는 코스입니다. 덕주사나 신륵사로 하산한 후 택시를 타고 보덕암 주차장에 세우던 차를 회수하면 체력 부담이 적죠. 필요한 분들을 위해 명함을 올립니다. 덕주사에서 보덕암까지 35,000원. 평일이어서 주차장은 여유가 있습니다. 위쪽에도 주차장이 있죠. 화장실은 잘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위쪽에 있는 주차장입니다. 오늘 산행은 당초 보덕암에서 출발하여 하봉, 중봉을 거쳐 영봉에 올랐다가 덕주사로 하산할 예정이었으나 마음을 바꿔 보덕암으로 되돌아오기로 했습니다. 영봉까지 4.1km, 왕복 8.2km입니다. 계단을 오르면 보덕암이 보이고 앞에 작은 전망대가 있습니다. 보덕암으로 가는 길 왼쪽에 등산 진입로가 있죠. 보덕암에 잠시 들렀다 가겠습니다. 보덕암은 소박한 암자입니다. 사찰 뒤편에 있는 보덕굴에도 들렀다 가겠습니다. 보덕암을 찬찬히 둘러보고 보덕굴까지 다녀오면 전체 산행거리는 9km쯤 되죠.
보덕굴의 규모가 꽤 큽니다. 석굴 안은 수십 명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넓습니다. 안쪽에 작은 불상이 모셔져 있군요. 보덕암을 나와 산행을 시작합니다. 보덕암 원점 회귀 코스는 하봉과 중봉을 넘어 해발 1000m가 넘는 영봉에 올라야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코스죠. 오르막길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적잖이 부담이 됩니다. 특히 하봉 전망대까지 1.6km 정도는 별다른 조망 없이 가파른 오르막길이 계속되기 때문에 상당히 지루하죠. 그만큼 돌아올 때도 힘이 듭니다. 보덕암에서 1.5km 왔고 정상까지 2.5km 남았습니다. 월출산에 오르는 길에 위험하거나 아찔한 구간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경사가 가파르고 철제 계단이 많죠. 하봉 전망대에 다 온 듯합니다. 하봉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아주 훌륭하죠. 청풍호가 내려다 보입니다. 바로 위에 이정표가 있는데 누군가 이정표 밑에 하봉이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앞에 약간 높은 곳이 있는데 이곳이 하봉인 듯 합니다. 하봉을 지나 중봉으로 향합니다. 앞에 보이는 작은 봉우리를 지나면 또 하나의 높은 봉우리가 있고 그 뒤로 멀리 보이는 것이 중봉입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월악산의 산세가 일품이죠. 이 다리를 건널 때는 하늘을 걷는 듯한 기분입니다. 월악산에는 산행리본 게시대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 봉우리를 넘어야 중봉입니다. 한참 내려갔다가 올라갑니다. 산행리본 게시대를 따로 마련한 것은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국립공원공단에서는 무분별한 리본 게시를 문제 삼고 있지만 때로는 리본이 길잡이 역할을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무조건 나무랄 수만은 없죠. 월악산의 경우 길을 잃을 염려가 거의 없기 때문에 리본 게시대를 이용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중봉과 영봉으로 가는 길에 만난 계단에서는 약간의 스릴이 느껴지죠. 봉우리를 올라서니 중봉과 영봉이 함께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가겠습니다. 영봉까지 1.5km. 하봉과 방금 전에 지난 봉우리가 보입니다. 중봉 정상이 보이는군요. 중봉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도 산행리본 게시대가 있습니다. 중봉에서 영봉까지 1km. 월악산은 어느 곳에서 바라보아도 아름다운 청풍호가 펼쳐져 있습니다. 영봉으로 향합니다. 장엄한 모습의 영봉이 앞을 막아섭니다. 중봉에 올랐다가 안부로 내려와 다시 영봉으로 오르는 구간이 체력적으로 가장 힘든 구간이죠. 정상까지 500m 남았습니다. 경사가 매우 가파릅니다. 이제 정상이 보입니다. 바로 아래에서 정상을 올려다봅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도 되돌아봅니다. 아침에는 날씨가 괜찮아 보였는데 오후가 되니 구름과 함께 옅은 안개가 끼었습니다. 해발 1097m 영봉 정상입니다.
정상 옆에 봉우리가 하나 이웃해 있죠. 이웃 봉우리로 갑니다. 앉아서 휴식을 취할 만한 곳이 많습니다. 이곳에서 간식을 먹고 하산을 준비합니다. 다시 영봉에 들렀다가 하산을 시작합니다. 같은 길이라도 하산하면서 바라보는 풍경은 올라오면서 바라본 풍경과는 색다르죠. 중봉을 지납니다. 하봉 전망대를 지납니다. 보덕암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올라갔던 사람들은 모두 떠났고 대부분 덕주사 방향으로 하산했죠. 힘들었지만 뿌듯했던 산행이었습니다.